NEW 지인스페이스는 누구나 사용 가능한 인테리어 설계 프로그램입니다. LX Hausys를 비롯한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활용하여 고객의 공간에 직접 적용해 볼 수 있고 시공 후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십만 개 이상의 국내 아파트 쓰리디 도면을 기반으로 설계가 가능하며 도면이 없을 경우에는 이미지나 캐드 파일을 인식하여 자동으로 쓰리디로 변환 및 설계가 가능합니다. 창호 바로 설계 기능은 도면에 따라 공간을 자동 인식하고 LX Hausys의 추천 로직에 따라 위치별로 LX지인 창호를 제안합니다. 장식 바로 설계 기능을 활용하면 벽과 바닥을 인식하여 마감재를 적용해 볼 수 있고 LX Hausys에서 제공하는 디자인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전보다 빠른 렌더링 속도와 높은 퀄리티 덕분에 고객과 상담하며 바로 디자인을 수정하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. 견적 보기로 제품 견적서를 생성하여 엑셀 파일로 다운받거나 고객에게 바로 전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여러분의 인테리어 상담이 더욱 편리해지도록 NEW 지인스페이스 설계 프로그램을 만나보세요.